생강이 우리 몸에 전하는 이야기. 겨울이 되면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을 녹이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생강이 단순히 추운 날씨에 어울리는 음료 재료에 그치지 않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돌보는 중요한 친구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생강은 수천 년 전부터 전통의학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왔습니다. 현대과학의 눈으로 들여다본 생강은 우리 몸속 염증을 억제하고 해로운 활성산소를 없애는 강력한 도우미입니다. 생강의 비밀 성분들. 생강의 독특한 매운맛과 향은 그저 단순한 맛의 요소가 아닙니다. 이 안에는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 gingerol은 생강의 대표적인 성분으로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인 쇼가올 쇼가올은 생강을 가열했을 때 만들어지는데 항염작용은 물론 암 예방에까지 기여할 수 있는 힘을 가졌습니다. 이 밖에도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생강은 몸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합니다. 염증을 막아주는 생강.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인 염증은 단순한 상처에서부터 관절염, 심지어 심혈관 질환까지 다양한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생강의 성분들은 염증을 일으키는 효소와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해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진저롤은 관절염 환자의 통증과 부기를 완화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이러한 생강의 항염작용을 기반으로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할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생강. 우리 몸은 매 순간 활성산소라는 불청객과 싸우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와 질병을 촉진합니다. 그런데 생강은 이 불청객을 제거하는 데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생강의 항산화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생강은 우리 몸 안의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해 몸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덕분에 생강은 단순히 염증을 막는 것을 넘어 심혈관 질환, 암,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생강이 전하는 선물. 생강은 차갑고 바쁜 현대인의 삶 속에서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작은 선물과도 같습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 혹은 요리에 곁들인 생강 한 조각이 단순한 맛 이상의 건강을 선사합니다. 이 작은 뿌리 식물이 우리 몸 안에서 염증을 억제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며 질병을 예방해주는 과정을 생각하면 생강이 가진 자연의 힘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강, 위장을 어루만지는 자연의 선물. 생강 한 조각이 우리 몸에 선사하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생강은 단순히 향신료로만 여겨지기엔 그 역할이 너무나 큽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마시며 위장이 따뜻하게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이 작은 뿌리가 가진 놀라운 힘을 이미 체험한 것입니다. 소화의 친구 생강. 음식이 위장 속에서 불편하게 머물러 있을 때 생강은 그 소화를 도와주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줍니다. 생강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위장이 움직이도록 자극합니다. 덕분에 음식물은 더 부드럽게 소화되고 복부 팽만감이나 더부룩함도 줄어듭니다.
음식이 편안하게 내려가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한결 나아지는 법이죠. 위장장애를 다스리는 생강. 입덧, 멀미 혹은 스트레스로 인한 메스꺼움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생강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생강은 뇌의 구토 중추를 진정시켜 불편한 증상을 자연스럽게 가라앉혀줍니다. 예전에는 배를 타고 먼 바다로 나가야 했던 뱃사람들이 멀미를 줄이기 위해 생강을 씹곤 했다고 합니다. 생강이 자연에서 온 강력한 치료제라는 것을 오래전부터 알았던 것이죠. 임산부들이 겪는 입덧에도 생강은 부드럽고 안전한 해결책이 되어줍니다. 따뜻한 생강차나 생강사탕은 메스꺼움을 덜어주고 일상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과학자들도 이를 인정합니다. 실제로 생강이 입덧 증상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는 이제 놀랍지 않을 정도입니다. 속쓰림을 진정시키는 생강. 속쓰림이나 위염으로 고생하는 날에는 생강을 잊지 마세요. 생강은 위 점막을 부드럽게 보호하며 과도한 위산 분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세균이 위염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는데 생강은 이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생강의 이러한 효능을 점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복부의 불편함을 날려주는 생강. 복부 팽만감과 가스는 일상에서 종종 겪는 불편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생강 한 조각이면 이 문제도 해결됩니다. 생강은 장내 가스 생성을 억제하고 쌓인 가스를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생강을 포함한 요리를 즐기거나 생강차를 마시면 더 이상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있는 느낌에 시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위장을 위한 작은 습관. 생강은 평범한 뿌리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자연의 선물은 소화와 위장 건강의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때로는 생강차로, 때로는 요리 속 향신료로 생강을 우리의 식탁에 올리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강이 우리 몸에 전하는 따뜻함은 단순한 온기 이상의 건강함입니다. 생강, 몸의 아픔을 어루만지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몸의 통증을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 과로한 후 찾아오는 근육통, 시간이 지나면서 깊어지는 관절의 아픔, 혹은 특별한 이유 없이 느껴지는 찌릿한 통증들. 이런 순간마다 생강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치유의 선물로 고유하게 그 역할을 해냅니다. 진통의 비밀 생강. 생강의 매운맛과 따뜻한 향 속에는 놀라운 치유의 힘이 숨어 있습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과 쇼가올은 우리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잊게 만드는 천연 진통제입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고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의 생성을 줄입니다. 몸이 덜 아플 때 우리는 비로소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곤 하죠. 생강은 이런 순간들을 만들어주는 조력자입니다. 운동 후 근육통과 생강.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난 다음 날 근육통이 찾아오는 건 흔한 일입니다. 하지만 생강 한 조각으로 이 고통을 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생강은 운동으로 인한 근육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촉진합니다. 실제로 운동 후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통증이 덜하고 회복 속도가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생강차 한 잔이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될 수 있는 셈이죠.
관절염의 친구 생강. 관절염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특히 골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을 겪는 이들에게 생강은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생강은 관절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손상된 부위를 보호하며 통증을 줄여줍니다. 하루 한두 잔의 생강차나 생강 추출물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관절의 움직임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생강, 몸에 스며드는 자연의 치유. 생강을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따뜻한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그 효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근육통이 심한 날에는 생강 오일을 몸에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해보세요. 따뜻한 온찜질과 함께라면 생강의 효과가 배가 되어 통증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생강이 주는 따뜻한 위로. 생강은 몸의 통증을 단순히 줄이는 것을 넘어 우리에게 편안함과 안식을 선물합니다. 자연에서 온 이 작은 뿌리는 우리의 일상을 덜 아프게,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친구와도 같습니다. 다음번에 몸이 아프거나 무거운 날이 온다면 생강을 떠올려보세요. 작은 조각 하나에도 자연의 따뜻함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خمسة، واحد، اثنين، ثلاثة كده.
그리고 그 힘을 믿어보는 건 어떨까요? 자연이 주는 치유의 힘은 바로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생강은 그 선물의 하나일 뿐, 그리고 그 하나가 주는 따뜻한 위로는 삶을 조금 더 가볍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강, 건강을 지키는 약이 될까 병이 될까? 생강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식탁과 약재로 사랑받아온 식재료입니다. 따뜻한 차로 마시면 몸을 데워주고 생강 특유의 매운맛은 음식에 독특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하지만 생강도 잘못 먹으면 약이 아닌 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어느 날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생강차를 매일 마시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속이 쓰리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지는 경험을 하더니 병원을 찾아가야 했습니다. 의사의 설명은 간단했습니다. 과도한 생강 섭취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염을 악화시켰다는 것이죠. 생강이 몸에 좋은 줄만 알았던 친구는 크게 놀랐고 그 이후로는 적당한 양을 섭취하려고 노력합니다. 사실 생강은 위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혈액 응고를 방해하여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고 심한 경우 뇌출혈 같은 심각한 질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라면 생강을 조심해야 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혈압을 낮춰주는 효능 때문에 저혈압이 있는 사람들이 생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어지럼증이나 실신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심장에 영향을 미쳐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하기 쉽지만 중요한 부분입니다. 생강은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이라지만 장이 예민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을 많이 섭취하면 장 운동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설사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생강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특히 임산부들에게는 더욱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생강이 입덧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자궁 수축을 유발해 조산이나 유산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강 섭취가 두려워질 수도 있겠지만 적당한 양을 지키고 의사의 상담을 받는다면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생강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려움이나 두드러기 같은 경미한 증상부터 호흡 곤란이나 아나필락시스 같은 심각한 반응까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약을 복용 중인 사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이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약효를 과도하게 강화하거나 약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참으로 이중적인 존재입니다. 잘 사용하면 몸에 좋은 약이 되지만 잘못 섭취하면 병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루 사지 이하로 적당히 섭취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와 상황에 맞게 조절한다면 생강은 여전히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식탁 위 생강은 친구인가요? 아니면 적인가요? 그 답은 우리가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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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강, 잘못된 짝을 만나면 독이 되다. 예를 들어 생강과 양파는 각각 건강에 유익한 음식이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 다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다량 섭취하면 몸에서 출혈이 멈추지 않을 위험이 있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멍이 쉽게 드는 증상은 가벼운 신호일 뿐 심한 경우 내부장기 출혈로 이어질 수도 있죠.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라면 생강과 양파의 조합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문제입니다. 마늘도 생강의 위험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균 효과와 건강 효능으로 유명한 마늘 역시 혈액 희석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강과 마늘이 만나면 그 작용이 배가 되어 몸에서 과도한 출혈을 일으킬 수 있죠. 특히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생강과 마늘은 조화를 이룰 수 있지만 과도한 양은 우리 몸에 부담을 줄 뿐입니다. 또 하나의 의외의 조합은 생강과 발효식품, 특히 청국장입니다. 발효된 청국장은 우리 장에 좋은 유익균을 제공하지만 생강과 만났을 때 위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청국장의 유기산과 생강의 매운맛 성분이 합쳐지면 위산 분비가 과도해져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위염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조합은 피해야 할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강은 언제나 위험한 음식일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생강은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우리 몸에 좋은 친구가 되어줍니다. 다만 어떤 음식과 조합할지, 얼마나 먹을지를 신중히 고민해야 합니다. 적당한 양으로 그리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조합으로 섭취한다면 생강은 여전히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생강을 먹으며 떠올려 봅니다. 건강한 식생활이란 단순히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당신의 생강은 어떤 짝을 만나고 있나요? 그 짝이 당신의 건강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지 아니면 잠재적인 독으로 변하게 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